사람이 죽은 후에 어떻게 되는 것인가? 비록 성경이 죽은 자들은 꿈도 꾸지 않는 깊은 잠을 자고 있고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을 반복하고 있는데도 오늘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 헬라의 이교 사상을 쫓아서 영혼은 결코 죽지 않는다, 그렇게 굳게 믿고 살고 있습니다. 성경은 부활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만일 사람이 죽어서 그 영혼이 천국이나 지옥에 이미 가 있는 것이라면 도대체 부활이 왜 또 필요하겠습니까? 요한복음 5장 25절부터입니다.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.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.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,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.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이라는 이 부활의 종류까지 분명히 언급해 주셨어요. 이 첫째 부활은 의인의 부활, 생명의 부활이라고 말해주고 있고, 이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한 사람들입니다. 그들은 영원한 생명, 곧 불멸을 입게 될 거예요. 이 일은 언제 있어요? 그리스도의 재림 때 있게 되는 일이죠. 반면에 두 번째 부활, 곧 악인과 죄인들의 부활, 이 심판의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부활은 부활하는데 언제? 의인의 부활 이후에 천년기가 지나는 동안에 계속적으로 무의식 상태인 죽음에 처해 있다가 그 후에 부활해서 정죄의 심판을 받고 둘째 사망 불못에 던져지게 됩니다. 그리고 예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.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. 이렇게 약속하시면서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. 이렇게 보증해 주셨어요. 그러니까 첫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들은 이 둘째 사망, 영원한 멸망, 이것을 면하게 된다 이것이죠. 의인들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제사장이 되어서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 노릇을 하고 이 천년이 끝난 후에는 악인들은 부활해서 사탄과 영원한 멸망을 당할 겁니다. 성경은 절대로 영원불멸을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다.